제134편 과도기 6. 법, 자유, 주권. 한 사람이 자유, 해방을 몹시 바라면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모두 똑같은 자유를 동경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자유를 사랑하는 그러한 필사자 집단은 각 사람에게 같은 정도의 자유를 주고 동시에 모든 동료 인간에게 똑같은 정도의 자유를 보호할 그러한 법, 규칙, 규제에 복종하지 않고는 평화롭게 함께 살 수 없다. 한 사람이 절대적 자유를 누리려면 또 한 사람이 절대적 노예가 되어야 한다. 자유는 사회, 경제, 정치면에서 상대적 성질을 가진 것이 사실이다. 자유는 법을 집행함으로 가능하게 된 문명의 선물이다. 종교는 사람이 형제임을 깨닫는 것을 영적으로 가능하게 하지만 인간의 행복 및 효율성과 같은 목표와 관련하여 사회, 경제, 정치 문제를 규정하기 위하여는 인류의 정부가 요구될 것이다. 세계의 정치적 주권을 한 집단의 민족 국가들이 나누어 가지고 부당하게 차지하는 한 전쟁이 있고 전쟁의 소문이 있을 것이다. 나라와 나라가 대항하여 일어날 것이다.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는 각자의 주권을 버리고 연합왕국에 맡겨둘 때까지 언제나 서로 싸우고 있었다. 또 하나의 세계전쟁은 이른바 주권 국가들이 일종의 연방을 형성하도록 가르쳐서 작은 전쟁, 약소국 간의 전쟁을 예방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 것이다. 그러나 인류의 정부가 창설되기까지 세계전쟁은 계속될 것이다. 세계적 주권이 세계전쟁을 막을 것이다. 그 외에 아무것도 이를 막을 수 없다. 미국 48개의 자유주는 평화롭게 함께 살고 있다. 이 48개 주의 시민들 중에는 전쟁이 끊이지 않는 유럽 국가에 사는 다양한 국적과 인종의 사람들이 있다. 이 미국인들은 전 세계의 거의 모든 종교와 종파, 종단을 대표하지만 그럼에도 북미에서는 평화로이 함께 산다. 이러한 평화가 가능하게 된 것은 이 48개 주가 그들의 주권을 포기하고 자결권에 대한 모든 개념을 버렸기 때문이다. 무장을 하느냐 비무장이냐의 문제가 아니다. 군대가 징집이나 자원 입대 복무냐는 문제도 세계 평화를 유지하는 데 상관이 없다. 모든 형태의 기계적 현대 무기와 모든 종류의 폭발물을 강대국으로부터 빼앗는다 하더라도 국가의 주권이 신성한 권리라는 망상에 달라붙는 한 주먹과 돌과 몽둥이를 가지고 서로 싸울 것이다. 전쟁은 인간에게 크고 끔찍한 질병이 아니다. 전쟁은 증상이요 결과이다. 진짜 병은 국가의 주권이라는 바이러스이다. 유란시아 국가들은 진정한 주권을 소유한 적이 없다. 결코 세계 전쟁의 참화와 황폐를 겪지 않도록 그들을 보호할 수 있는 주권을 가진 적이 없다. 인류의 세계 정부를 만드는 것은 국가들이 주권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진실하고 진정하고 오래가는 세계 주권을 실제로 만드는 것이며 그때부터 그들을 온갖 전쟁으로부터 충분히 보호할 수 있다. 지역 사무는 지역 정부가, 나라의 사무는 국가 정부가, 국제사무는 세계정부가 담당하게 될 것이다. 세계의 평화는 조약, 외교, 외교정책, 동맹, 세력균형, 그 밖에 임시방편적인 국가주의의 주권으로는 유지될 수 없다. 모든 인류의 주권인 세계정부에 의해 세계법이 제정되고 집행되어야 한다. 세계정부 밑에서 개인은 훨씬 더 많은 자유를 누릴 것이다. 오늘날 강대국 시민들은 거의 강제로 세금을 물고 규제와 통제를 받는다. 국가의 정부들이 국제사무에 관한 그들의 주권을 기꺼이 세계 정부의 손에 넘길 때 현재 이처럼 개인의 자유를 간섭하는 일은 많이 사라질 것이다. 세계 정부 아래에서 국가 집단들은 진정한 민주주의가 부르짖는 개인의 자유를 실현하고 누릴 진정한 기회를 얻을 것이다. 자결권이라는 허위는 그칠 것이다. 돈과 무역의 세계적 규제와 더불어 새로운 세계적 평화 시대가 다가올 것이다. 곧 세계적 언어가 진화될지 모르고 적어도 언젠가 세계적 종교 아니면 세계적 관점을 가진 종교들을 가질 희망이 얼마큼 생길 것이다. 집단의 안전은 그 집단이 온 인류를 포함할 때까지 결코 평화를 가져올 수 없을 것이다. 대표로 다스리는 인류 정부의 정치적 주권은 땅에서 오래가는 평화를 가져오고 사람의 영적 형제 사랑은 언제까지나 모든 사람 사이에 선의를 보장할 것이다. 땅에서 평화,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 선의를 실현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하나도 없다.